자, 연봉 두 배 줘도 싫다, 퇴사까지 불사하는 엠지 세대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A사는 최근에 입사 십 년, 십오 년 차 과장, 차장 직급을 대상으로 뭐 중동 주재원을 모았는데, 그 요즘에는 그 해외 파견 나가면 연봉 두 배거든요.
네.
묶고 더블로 가요.
음.
그리고 기업이 클수록 이제 가족들 단위로 갈 수도 있고, 가족에 대한 학비부터 식비까지 다 지원을 해줍니다. 근데 이제 요즘에는 체류비 등 이런 거 다 지원을 해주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돈을 많이 줘도 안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가 봐요.
음, 음, 음.
그래서 엠지 세대 직원들은 요즘에는 그, 야, 중동이면 갈만하지 않나?
중동이요?
어.
근데 결혼 안 했으면 전 무조건 가요. 결혼 안 했으면.
어, 이게 근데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결혼 안 했으면은 못 가. 못 버텨.
못 버텨요?
어.
어.
이게 남자들이 혼자 타지에 나가 있잖아.
네.
못 버텨. 대부분 중간에 그 비행기 타고 야반도주합니다. 그러니까 열 명 중에 다섯 명은 야반도주예요.
네.
왜 나는 주재원으로 나가 있었잖아. 거의 뭐, 거의 아프리카 원주민처럼 주재원으로 나가 있었잖아. 이씨, 야, 그, 나 그 좋은 나라 파견 보내준다 그러더니 그 케냐에서 옆 나라 르완다로 보내더라. 삼 년만 고생해. 좋은 나라로 보내줄게. 야, 그 옆 나라로 보내는 게 좋은 나라냐? 아우, 확, 확신해 갑자기. 아무튼 그렇게 속아서 거의 뭐 팔 년, 십 년을 있었거든요.
오래 계셨네.
야, 그, 그 기간 끝났는데 그 좋은 나라 보내준다더니, 씨발, 옆 나라 아프리카 더 후린 나라 확 그냥 사장 개새끼야, 나 너 퇴사했다.
음. 아, 중문과님도 말씀하시네요.
어.
중국에서 술이랑 마사지로 버텼다. 안 그러면 못 버텼다.
어. 아, 술이랑 마사지로 버텼다는 거는 퇴폐를 얘기하는 걸 거예요. 왜냐면 주재원들이 나가서 가장 힘든 게 뭐냐면 그 외로움이에요.
예, 예.
남자들이 제일 못 버티는 게 외로움. 그것 때문에 중간에 빤스런하고 도망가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유부남들, 가족이 있는 사람들은 가족들이랑 같이 있기 때문에 그 외로움이 좀 덜해요.
네.
그래서 오히려 가족이 있는 그 파견자들이 오래 버티고 솔로인 사람들은 오래 못 버팁니다.
음.
근데 여자들은 버텨.
여자들은 혼자서도 잘 버틴다.
예, 여자들은, 여성분들은 혼자서도 잘 버티는데 남자 그 주재원들은 잘 못 버텨요.
음.
그런 경우들이 많아요.
양양님이 우리 신랑 보내고 싶다.
네네. 어,
어허. 하여튼 요즘 많으신 분들이 두 배 준다 하더라도 해외 나가기 싫다네요.
어, 야, 이거 중문과 졸업생이 아니라니. 내가 다 경험했다고. 대부분 술과 그 다음에 그 마사지로 버텼다는 건 일반 마사지 샵이 아니야. 남자들이 혼자 안마 받으러 가지 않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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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 마사지가 전립선 마사지냐? 자, 아무튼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도 연봉 더 줘도 안 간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어, 그래서 이제 라떼는 안 그랬는데. 어, 근데 나 그 나 아프리카 그거 주재원 파견 시험 볼 때도 내가 간 이유가 뭔지 알아?
뭐요?
지원자가 없었어.
그쵸, 대부분 가기 싫어하지.
어.
저 가면 이제 가족들과 같이 가도 이제 눈살 좀 찌푸려지죠.
어.
뭐라 할 거니까.
자, 직장 생활을 꽃이자 승진의 지름길로 불렸던 해외 주재원의 위상이 추락하면서 지원자가 급감했다고 하는데, 요즘 이제 사람들이 힘든 일을 하기 싫은 거겠죠. 어, 힘든 일을 많이 하기 싫어하는 경향들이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연금 놓고 줄퇴근, 줄퇴직하니까 어, 구급에게도 성과금이나 이런 것들 정책들을 좀 한다고 하더라고요. 요즘에는 구급 공무원들 뭐 최저임금보다 뭐 월급 못 받는다 얘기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퇴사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여러 가지 퇴사를 줄이기 위한 방안 내놓, 이게 최저임금을 너무 급격하게 올리니까 일반 사람들이 월급이 따라가지 못하는 거잖아. 그거 누구 잘못이야?
음.
니들 잘못인데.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와서 이제 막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책들을 한다는데, 성과금 지급 시 연공서열 영향을 줄이고 동료 평가를 반영하여, 야, 인싸들은 그 보너스 받는다.
동료 평가?
그쵸?
직장 내 정치질이 미쳤겠는데?
그쵸. 야, 동료 평가는 좀, 아, 이게 악순환이 될 것 같은데, 원- 원격의 자율근무 등 형태도 뭐 유연하게 시험, 자율근무,
자유근무하면 당연히 동료 평가가 안 좋겠지.
어, 거기다가 먼저 민간주도 성장 그 실패했죠. 민간 주도 성장이라는 건 사실 없어요. <laughs> 실패했고, 규제 혁신, 디지털 전환, 요거는 디지털 전환해야 되는 거 맞는데, 규제에 대한 혁신과 민간 주도 성장, 이게 사실 후퇴시킨 건 맞거든요. 아, 시대의 변화를 반영해서 공무원들의, 공무원의 인재상을 다시 정립해야, 정립하겠다고. 사실 공무원도 나는 능력적으로 바꿔진다고 생각해.
음.
근데 이거는 민간주도의 성장은 사실 없어요. <laughs> 우리나라는 민간주도의 성장이 가능한 나라가 아니에요. 그리고 인재상은 채용평가, 보상, 승진 등 모든 관리부에 적용되고, 그 다음에 그 사 급에서 오 급까지도 확대한다고 하네요. 뛰어난 공무원들이 핵심 직위에 채용할 수 있도록. 야, 근데 동료 평가에다가 뛰어난 되려면 그 연줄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좀 뭐 잘하겠지.
그죠?
어, 이런 것도 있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